경찰은 아니고 경비 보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. 애플 스토어를 가보기 위해 잠깐 나왔습니다. 지난번 오사카에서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고 있었거든요. 오늘은 비도 내렸었고 또 이 후쿠오카는 또 지역이 다르다 보니까 어떨지 모르겠는데요. 전날 밤에 애플스토어 앞은 어떤 분위기인지 저와 함께 확인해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서 버스를 타고 세정거장을 이동할 거예요. 일본에서 버스 탈 때는 요거를 뽑으면요, 나갈 때 금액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어디서 탔는지에 따라서 금액이 계산되는 거예요. 저 건너편에 애플 스토어가 보이고 있습니다. 경찰도 보이고요. 이 앞에는 돈키호테가 있어요. 애플스토어 앞에 대기하고 있는 사람들이 보입니다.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바리케이트가 쳐져 있고요. 몇 명 없네요. 와, 이렇게 앉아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. 와, 몇 명은 없는데 지금 시각이 9시 20분이 넘어가는 시간인데 벌써 대기하는 사람이 있다는 게 신기합니다. 그리고 안에 애플 스토어는 아직 아이폰 XS, XS 맥스로 꾸며져 있지는 않네요. 경찰은 아니고 경비 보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. 내일까지 저렇게 <laughs> 있다는 사실이 놀랐습니다. 그럼 내일 현장에서는 얼마나 많은 또 사람들이 줄을 서고 있는지 제가 확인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상 리더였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댓글 부탁드릴게요. 내일 영상도 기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